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부터 새로 함께 예배드릴 여섯 살 친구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치부 첫 예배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리지 못해서 친구들 얼굴이랑 선생님 얼굴이랑 너무너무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간 우리 친구들을 위해 함께 기뻐하고 걱정하고 기도해줄 선생님께서 영상편지를 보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눈 크게 뜨고 귀 활짝 열고 지금부터 우리 선생님 만나볼까요? 참, 보고 싶고 궁금한 우리 친구들 사진도 만날 수 있어요. 소망일반 노승찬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소망의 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유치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노승찬 선생님입니다. 비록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만나는 거지만 이렇게라도 볼 수 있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만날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일까 한 명 한 명 기대되고 보고 싶은데요. 음, 제이 친구, 준우 친구, 에스더 친구, 진현 친구, 그리고 민호 친구까지 모두들 건강 조심하고 다음에는 교회에서 꼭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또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아이들로 자라나길 축복합니다. 안녕.
소망이반 김은솔, 김영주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김영주 선생님과 함께 소망 이반을 맡게 된 김은솔 선생님입니다. 우리 소망 이반 친구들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아이들로 자라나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소망 이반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안녕.
소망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소망반 친구들의 담임 선생님인 김영주 선생님이에요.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서 너무너무 아쉽지만 이렇게라도 만나게 되어서 정말 정말 반가워요. 선생님이 친구들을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어떤 친구일까 한 명 한 명 기대되고 보고 싶은 마음이 커요. 우리 김하윤 친구, 박지우 친구, 문승원 친구, 이승우 친구, 최윤우 친구, 최율하 친구 모두 모두 반가워요.
사랑일반 김현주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김준규, 임하린, 조하은, 김민규, 안녕! 유치부에서 새로 만나게 될 김현주 선생님이에요. 영상으로 만나지만 너무나 반가워요. 그리고 우리 반 이름은 뭘까요? 사랑 일반이에요. 어떤 친구들일까 무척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데요. 사랑 일반 친구들이 예수님을 닮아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는 아이들로 무럭무럭 무럭무럭 무럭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김준교, 임하린, 조하은, 김민규, 안녕!
사랑이반 김성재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사랑 이반 친구들 안녕. 친구들과 이천이십일 년 유치부를 함께할 김성재 선생님이에요. 영상으로 만나는 거지만 너무 반갑고, 선생님들이 만날 친구들이 일 년 동안 유치부에서 다른 반에서 봐왔지만 어떤 친구들일지 한 명 한 명 너무 기대되고 얼른 보고 싶어요.
하은이, 예지, 예은이, 가영이, 우리 사랑 이반 친구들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듬뿍 사랑받는 아이들로 자라가길 축복합니다. 유치부에서 봐요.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 유라민우도 제주도에서 선생님 잘 보이죠? 이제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율동 해봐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에겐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 위에서. 기도하면 예수님 모습 닮아가고 기도하면 능력이 솟아나요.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 위에서. 기도하면 예수님 모습 닮아가고 기도하면 능력이 솟아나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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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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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소금 같은 사랑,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랑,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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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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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사도신경송 부르며 하나님을 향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믿음을 고백해 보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유치부 전도사님은 누구일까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늘사랑 유치부 친구들. 어, 오늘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네요. 코로나라서 음, 이렇게 함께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만나면 정말 한 명 한 명 꼭 안아주고 싶어요. 우리 여섯 살 친구들, 일곱 살 친구들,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우리 유치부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또 성장하는 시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의 성경 이야기 그럼 함께 들어볼게요.
와! 아름다운 색깔들이 각각 빛나고 있어요. 이 색깔들은 무엇 무엇이 있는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빨강, 노랑, 초록, 파랑, 보라, 분홍. 이렇게 색깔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색깔 이름들을 아주 잘 말해주었어요. 잘했어요. 그런데 우리 맨 처음 세상은 무슨 색깔이었을까요? 이 친구도 궁금하대요. 한번 우리 맨 처음 세상은 어떤 색깔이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와, 무슨 색이에요, 친구들? 그래요. 맨 처음 세상은 이 검정색처럼 까맸어요. 네, 오늘의 성경 이야기 일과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이 그 몸동작으로 이걸 하나 표현해 봤는데, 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할 수 있겠어요? 우리 한 번만 더 할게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네. <laughs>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네, 세상은 이렇게 까맣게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런 세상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와, 어두운 세상에 환한 빛이 비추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물과 물로 나뉘어져라.
물이 온 땅을 덮고 있었어요. 온 세상을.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하늘 위로 땅으로 물이 나뉘면서 하늘이 드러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땅이 드러나라.
하늘 아래에 있던 물들이 하나님의 말씀하시자 한 곳으로 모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단단한 육지가 드러나고 출렁출렁 바닷물결이 생겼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땅에는 풀과 채소와 나무가 생겨나라.
우와, 땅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파릇파릇 풀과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들이 가득가득 생겨났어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낮과 밤을 나뉘게 하라.
우와, 낮과 밤이 나뉘었네요. 낮에는 해가, 밤에는 달과 별이 세상을 반짝반짝 비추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하늘에는 새가 나르라.
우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늘에는 훨훨 새들이 날아다니고 바다에는 파닥거리는 물고기들도 가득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
우와, 땅에는 여러 종류의 생물들이, 동물들이 가득가득 채우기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 깜깜했던 세상을 이렇게 아름다운 색깔들로, 생명들로 가득가득 채우신 분은 누구인가요? 갑자기 어디선가 뻥 하고 세상이 나타났을까요? 아니에요. 바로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이 세상을 버려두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햇살을 주시고 비를 촉촉히 내려주셨고 시원한 바람을 살랑살랑 불게 하셨어요. 그래서 풀들이 자라나고 꽃들이 피고 열매들이 맺어서 동물들도 얌얌얌얌 맛있게 하나님께서 먹이셨어요. 그리고 들판에 있는 곡식들이 가득가득해서 사람들이 배부르게 맛있게 먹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먹이시고 돌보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들판에 있는, 산속에 있는, 아니면 꽃집에 있는 꽃냄새를 맡으면서 우와, 하나님 이렇게 세상을 만드셨지? 하나님 느낄 수 있고요. 또 강아지랑 고양이랑 놀면서 우와, 생명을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지 하고 하나님을 느낄 수 있어요. 맛있는 과일. 친구들, 과일이 한 색깔만 있나요? 빨강, 보라, 노랑, 초록. 이 다양한 색깔들과 맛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정말 창조적인 분이시거든요.
우리 마지막, 어, 마지막 <laughs> 설교 제목을 우리 한번 아까 몸동작으로 다시 한번 따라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우리 한 번만 더 큰 소리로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네, 잘했어요. 우리 마음 모아 기도하고 어, 그 다음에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친 후에 어, 간단한 공지와 함께 시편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빠, 어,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 땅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찬양하고 또 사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에서 알려드립니다. 동영상 예배를 드린 후 양육교사에게 출석 체크를 부탁드려요. 코로나 기간 동안 실시간 대면 예배가 진행될 때 대면 예배와 비대면 영상 예배 모두 출석으로 인정됩니다. 인증샷이나 메시지로 양육교사에게 보내주세요. 가정에서도 아이들이 헌금에 대해 인식할 수 있도록 봉투에 헌금을 넣어 보관해두는 습관을 갖도록 도와주세요.
나눠드린 공과는 이월부터 영상으로 함께합니다. 일월은 예배와 관련된 시편, 사도신경, 주기도문, 기도, 헌금에 대해 공과 시간을 이용해 교육합니다. 일 년 개근상, 일 년 수료상이 있습니다. 시편 일 편, 시편 이십삼 편, 십계명을 익히고 암송 또는 찬양으로 말씀 축제 때 시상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시편 일 편 알아보기.
다음 주부터 우리 친구들 시편 말씀으로 예배를 시작하게 될 거예요. 우리 시편 말씀이 무엇인지 이 시간 함께 알아볼게요. 시편은 음, 많은 저자들이 적었는데요. 시편 일 편은 다윗의 시편으로 알려져 있어요. 다윗 잘 알고 있죠? 그 다윗이 복 있는 사람과 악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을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하는지 우리 함께 알아볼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의 꾀를 미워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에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겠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생명이 있어요. 그렇다면 악인은 뭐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걸까요? 악인들은 그렇지가 않대요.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하고 불면 겨같이 날아가 버린대요. 겨가 뭐냐면 우리 친구들 쌀밥 먹죠. 그 쌀을 어, 곡식을 두르고 있는 얇은 껍질을 말해요. 그 껍질이 바람이 날려간 것처럼 악인들은 날아가 버린대요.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 생명으로 주시지만 악인들은 그 생명이 없어서 마치 겨와 같이 하나님께서 후 하고 심판으로 날려버리시면 모두 날아가 버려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기억하며 다음 주부터 시편으로 예배 시작해 볼게요. 안녕.